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라인
온라인 연극 수업에 오신 여러분,
여러분을 진심으로 웰컴!
환영합니다! 연극단원 온라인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 모두 반가워요.
선생님, 혹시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 생각나세요?
당연하죠. 지난 시간에는 몸으로 상황을 표현해 봤잖아요.
그럼 이번 시간엔 어떤 활동을 하나요?
이번에는 신체를 사용해서 상황뿐만 아니라 감정도 한번 표현해 볼 거예요. 다들 준비됐죠?
이번 시간에는 몸을 주로 사용할 거라 시작하기 전에 몸부터 가볍게 풀어볼게요. 화면에 보이는 선생님들의 동작을 차근차근 따라해 주세요. 화면 보는 거 생각보다 많이 힘들죠? 가볍게 목부터 풀어볼게요. 뒤로 천천히, 앞으로, 옆으로. 잘했어요.
동작을 보고 영상을 잠시 멈춘 후 스트레칭을 해도 좋아요.
자, 오늘 팔도 많이 움직일 테니까 어깨도 많이 풀어줍시다. 자, 뒤로 돌려주고요. 앞으로 돌려주고요. 자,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늘은 손도 많이 쓸 거니까 손목을 돌리며 풀어줄게요. 손도 당기고, 반대쪽. 후. 손가락도 한 손가락 한 손가락 접으며 풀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새롭게 해볼 감정 표현을 위해 얼굴 근육도 풀어줄 거예요. 얼굴에 있는 모든 근육을 크게 해줄 거예요. 시작! 자, 이번엔 작게. 다시 크게. 작게.
자, 오늘은 활동을 위해 준비물이 있어요. 우선 종이와 필기구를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물건을 담을 수 있는 상자를 집에서 찾아봅시다.
집에서 종이 박스를 준비해도 되고요. 없으면 비닐봉지를 사용해도 됩니다.
자, 활동 준비 다 됐나요? 자, 그럼 오늘 공부를 한번 시작해.
저기 하늘에서 내려온 게 뭐죠?
카드 같은데요?
물건을 살 때 사용하는 카드 같아요.
잠깐! 저기 뒤에 뭐가 써 있어요.
첫 번째, 나를 위한 선물 하나와 다른 사람을 위한 선물 하나를 살 수 있음.
두 번째, 무엇이든 살 수 있으며 두 개의 물건을 사면 카드는 사라짐.
그럼 우리는 나를 위한 선물과 다른 사람을 위한 선물 두 개를 골라야겠네요. 먼저 나를 위한 선물을 먼저 골라봅시다. 이포항 선생님! 선생님은 이 카드로 선생님을 위한 선물을 뭘 사고 싶어요?
저는 평소에 갖고 싶었던 가방을 살 거예요. 많은 책을 넣을 수 있는 큰 가방을 살 거예요. 백영기 선생님은요?
저는 제가 좋아하는 악기를 살 거예요. 박대전 선생님은요?
저는 우리 반 친구들과의 공부를 위해 노트북을 사고 싶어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을 위해 어떤 선물을 사고 싶으세요? 지금부터 잠깐 영상을 멈추고 우리 아까 준비했던 종이에다가 여러분이 여러분들을 위해 사고 싶은 선물을 그려보도록 합시다. 자, 준비 시작! 다 그려봤나요? 그럼 이 선물을 살 때 여러분들은 어떤 기분이 들까요? 지금부터 영상을 잠깐 멈추고 그때 그 기분을 한번 표현해 봅시다. 말로 표현해도 좋고요. 표정으로 표현해도 좋고요. 아니면 움직이면서 표현을 해도 괜찮아요. 자, 시작!
선생님, 이번에는 다른 사람을 위한 선물을 준비할 차례인가요?
네, 우선 내가 선물을 주고 싶은 사람을 골라봅시다. 가족, 친구, 혹은 그 외의 사람도 괜찮아요. 고마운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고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이유 없이 주고 싶은 사람도 괜찮아요. 선생님들은 다 고르셨어요?
저는 가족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할 거예요.
저는 친한 친구에게 선물을 주고 싶어요.
저는 우리 반 학생에게 선물을 줄 거예요.
선물할 사람을 정했으면 이번엔 선물할 물건을 골라봅시다. 그 사람이 갖고 싶어하는 혹은 갖고 싶을 것 같은, 아니면 그 친구와 잘 어울릴 것 같은 물건을 선택해도 괜찮아요. 자, 영상을 멈추고 물건을 한번 골라봅시다. 시작! 이제 여러분들이 산 물건을 그 사람에게 전달해 줄 거예요. 선생님을 따라서 예쁘게 포장을 한번 해봅시다. 물건을 넣고요. 상자를 닫아주세요. 상자를 닫았으면 예쁘게 끈으로 묶어서 포장을 해주고요.
마침 산타 할아버지가 저기 지나가고 있네요. 산타 할아버지가 잘 받을 수 있도록 상자를 힘차게 던져줍시다. 여러분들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 어떤 기분이 들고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영상을 멈추고 시작!
어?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보낸 선물이 도착했어요. 선물은 아까 여러분이 준비한 그 상자 안에 들어있어요. 영상을 멈추고 얼른 상자를 가져와 봅시다. 어떤 선물이 들어있을지 벌써부터 두근두근하네요. 선생님들도 모두 선물 받으셨죠?
네!
네!
차례대로 상자를 열어볼까요? 이포항 선생님, 어떤 선물 받으셨어요?
저는 무선 이어폰을 선물로 받았어요.
이번에는 백영기 선생님 선물을 볼까요? 백영기 선생님은 어떤 선물을 받았나요?
저는 기타를 선물 받았어요.
마지막으로 박전남 선생님의 선물을 볼까요?
너무 귀엽죠?
박전남 선생님은 어떤 선물을 받았나요?
저는 강아지를 선물로 받았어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받은 선물을 생각하며 상자에서 선물을 꺼내봅시다. 시작! 어떤 선물이 나왔나요? 이 선물은 누가 보냈을까요? 영상을 멈추고 누가 어떤 선물을 보냈는지, 그리고 나는 그 사람에게 어떤 마음이 드는지 말이나 글로 표현해 봅시다.
선생님을 위해 저도 선물을 준비했어요.
우와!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잠깐! 지금 선물을 받은 선생님의 감정은 어떤 감정일까요? 선생님의 말과 표정을 보면서 어떤 감정일지 단어나 문장으로 써봅시다.
선생님 선물도 준비했어요.
왜 나한테 이런 선물을 주신 거지?
선물을 받은 박전남 선생님은 어떤 감정일지 단어나 문장으로 써봅시다. 우리가 감정을 표현할 때는 그 처해진 상황에서의 이유가 있겠죠. 선생님들이 선물을 받았을 때에 왜 저런 감정을 느끼게 됐는지 생각해 보면서 과연 그게 어떤 상황이었을지 한번 추리해 봅시다.
와! <laughs> 와, 너무 고마워요.
스톱! 잠시 영상을 멈추고 이 포항 선생님이 왜 저런 감정을 표현하게 됐는지 상상해보며 적어봅시다. 시작! 이번에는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선물을 줄 거예요. 어떤 선물일지 상상해보고 선물을 확인했을 때에 여러분이 어떤 감정을 느끼게 될지 소리나 말, 표정으로 다양하게 표현해 봅시다.
오늘 연극 시간 재밌었나요? 오늘 했던 연극 활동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이 예전에 느껴봤었던 감정을 한번 표현해보고 그 감정을 느낄 때 어떤 상황이었는지 한번 떠올려보세요. 자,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도 재밌게 활동해봐요.
안녕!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